최후의 구원을 얻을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하나님은 영원한 기업의 성도들을 끝까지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와 백성으로 살면 그의 능력으로 보호하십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매일 가까이 나가야 하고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의 방패로 모든 악한 자의 화전을 멸합니다. 믿음의 방패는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영적 무기입니다. 성령을 받으면 권능도 함께 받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령의 권능을 받아 능력을 행사하였습니다. 구원이 종말론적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끝까지 보호하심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과거, 현재, 미래를 모두 포함합니다. 과거의 믿음으로 정죄함에서 구원을 받았고 현재의 성령은 죄에서 구원하시며 미래의 주님이 재림하실 때 죄에서 온전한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온전한 구원을 이루는 그날까지 능력으로 보호받고 그날의 새 하늘과 새 땅을 볼 것입니다. 그날이 성도들에게 얼마나 귀하고 복된 날이 되는지 모릅니다. 영광 중에 온전한 구원을 완성하는 날입니다. 주님은 축복과 영원한 생명과 함께 산 소망과 영원한 기업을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 생명 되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는 약속의 말씀으로 위로해 주고 계십니다.